예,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자 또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자 따라다니는 그 수많은 무리 앞에서 예수님이 친히 하신 말씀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요, 지금 예수님은 어떤 소수의 헌신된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하신 것이 아닙니다. 아니, 사람들이요, 예수님이 기적과 이사와 기사를 행하니까요, 마치 팬클럽처럼 예수님을 줄줄줄줄줄줄 따라다닙니다. 그래서 예수님 드디어 오늘 이들에게 한 말씀 하십니다. 즉 오늘 이 말씀은요, 예수님을 따르는 것에 대한 어떤 막연한 기대나 호기심을 갖고 그 따르는 수많은 무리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가장 행복한 초대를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요, 오늘 예수님은 이 제자의 길이 어떤 것인지, 이 제자도의 실상이 무엇인지를 좀 분명하게 알려주어서 그저 그 가벼운 호기심과 그런 것으로는 예수님을 따르지 못하게 하시려는 숨어있는 의도도 좀 있어 보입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예수님은요, 무리들에게 제자가 되기 위한 초대를 하시기 전에 그 두 가지의 조금은 파격적인 조건을 제안하십니다. 먼저 26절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을 읽어봤죠? 예, 나옵니다. 보시니까요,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여러분 이 말씀 들었을 때 우리가 오해하기 딱 좋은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뭘까요? 예. 여러분, 그런데요, 성경에서 이 미워하다라는 것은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감정적인 이 미움, 증오 이런 게 아니고요, 덜 사랑한다, 우선순위를 뒤에 둔다라고 하는 히브리적인 문학적 표현입니다. 이걸 모르면요, 아니 어떻게 예수님 가족을 미워하라고 하시지? 너무하시네? 난 안 믿을래. 여러분 이럴 수 있습니다. 특히 주일학교 때. 즉 예수님은요, 가족이나 어쩌면 자기 목숨보다도 예수님을 최우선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 제자의 첫 번째 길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즘 말로 제가 쉽게 좀 바꿔서 얘기를 하면 이런 거죠. 엄마, 저 서울대를 가겠습니다. 이렇게 선포하는 아들에게요, 얘야, 네가 서울대를 가려면 너 지금 컴퓨터 게임을 좀 미워해야 해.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히브리 사람들의 이런 언어적인 속성을 알고 나니까요, 여러분 오해가 좀 사라지시죠? 네. 자, 예수님이 이 말씀은요, 그만큼 이 제자로 살아간다는 것, 이것은 세상의 가치관을 완전히 뒤엎는 선언입니다. 즉 그분의 제자라면, 그분을 따르는 사람이라면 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딱 하나, 오직 예수님 한 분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나머지 것들은 상대적인 것이 되고 말거든요. 그러니까 절대적인 것은 오직 예수님, 그 외에 내 것, 재물, 뭐 인간관계, 그 모든 것은요 전부 상대화가 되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절대적 가치이신 하나님께 온전한 충성을 드리면요, 나머지는 모두 상대화되고 하찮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그 자랑거리가 바뀌게 되거든요. 여러분, 혹시 저 사람이 좀 궁금하다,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고 싶습니까? 그 사람이 뭘 자랑하는지를 들어보십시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사도 바울도요, 예수님을 정말 완전하게 온전하게 알고 나니까요, 이전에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그 모든 자랑거리가 싹 바뀝니다. 오히려 그 자랑거리들이 배설물로 여겨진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빌립보서 3장 8절 9절 말씀입니다. 모든 것을 해로 여기며 내 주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풍성하기 때문이라. 여러분, 우리가요, 예수님이 정말 좋아지면요, 내 자랑거리가 바뀝니다. 사도 바울도요, 이전에는요, 자신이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요, 그 중에서도 율법에 능통한 바리새파요, 또 그 시대 최고의 지성 가말리엘의 제자라는 것이요, 그에게 큰 자랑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지금은요, 오직 예수와 십자가만 자랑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14절입니다. 네, 오직 십자가 외에 자랑할 것이 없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도요, 우리 자랑거리가 바뀌어야 합니다. 자식 자랑, 집 자랑, 돈 자랑 다 의미 없습니다. 예수님 앞에서는 다 미워해야 할 것들입니다. 우리 오직 예수님만 자랑합시다. 우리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만 자랑합시다. 자, 이제 예수님이 또 한 가지 제안하시는데요. 27절입니다. 누가복음 14장 27절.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여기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이것은요, 그 당시 사람들에게는 바로 머릿속에 그려지는 그림이 있습니다. 즉 사형수가 되어서 죽으러 가는 끔찍한 이미지입니다. 그 시대에 가장 가혹한 처형이 그 형벌이 십자가 처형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은요, 너희들이 내 제자가 되고 싶다면 나는 당신을 위해서 십자가 처형을 당해도 좋습니다. 이런 각오와 결단이 있어야 한다고 지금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아마 이 말씀을 듣는 그 수많은 무리 중에 어떤 사람들은요, 아마 슬그머니 꽁무니를 빼며 사라졌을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예수님이 말한 이 두 가지가요, 너무너무 두려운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조건은요, 제자의 길, 이 제자도의 그 길이 얼마나 철저하고 절대적인 헌신을 요구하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거든요. 절대로 감정이나 분위기에 휩쓸려서 갈 수 있는 길이 아님을 명확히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이렇게까지 얘기하시는데요, 대중들의 반응이 어리둥절한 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인지 잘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번엔 예수님이요, 두 가지의 사례를 들어서 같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비유들은요, 방금 말씀하신 이 엄청난 대가를 치를 그 준비가 되어 있는지 스스로 신중하게 계산해보라고 하는 예수님의 배려 깊은 요청입니다. 먼저 망대를 세우는 건축가 이야기입니다. 우리 예수님이요, 비유의 대가이십니다. 그 시대의 포도원의 망대는요, 이스라엘 사람이라면 남녀노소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것이었기 때문에 그것을 사용해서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사실 성경에는요, 포도원의 망대 얘기가 참 자주 여러 번 나옵니다. 제가요, 먼저 여러분에게 그 망대를 사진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예. 이왕 망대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성경에 이렇게 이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 우리가 이유를 잠깐 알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의 이사야 5장 2절을 보면요. 예, 이사야 선지자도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얼마나 공들여 가꾸셨는지를 포도원의 비유를 하면서 망대를 세우는 것이 최상의 포도원을 만드는 중요한 과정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또 마태복음 21장 33절에도요, 예수님은 포도원을 만들 때 울타리를 치고 망대를 짓는 것을 당연한 순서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요, 이 망대라는 것을 얘기했을 때 너무 쉽게 이해를 하는 것이죠. 자, 이럴 때 포도는 근데 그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요, 굉장히 중요한 수입원이었고, 그리고 포도원은 아주 큰 자산이었습니다. 그래서 포도원을 가꾸는 그 지주는요, 가장 자신의 소중한 자산을 보호하고 관리하기 위해서 그 상당한 투자를 좀 했는데, 망대는 그 투자의 핵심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 당시 망대는요, 크게 세 가지의 용도가 있었는데요. 먼저 감시와 보호가 있습니다. 야생동물을 퇴치하고 도둑을 감시하는 겁니다. 그 두 번째는요, 그 뜨거운 한낮에는 잠시 좀 쉬는 곳이기도 했고요. 또 수확기에는 너무 바쁘니까 집에까지 못 가고 이곳에서 임시 거처로 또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요, 아까 봤지만 망대의 그 1층은요, 그 농기구를 보관하는 창고이자 또 수확한 포도를 포도주 틀로 옮기기 전까지 안전하게 보관하는 그런 장소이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망대는요, 보안, 또 임시 숙소, 이 창고의 기능을 다 합친 포도원 경영에 꼭 필요한 다목적 건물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의 비유는요, 이런 배경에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됩니다. 한 개인이 포도원 망대를 짓는 일은 상당한 비용과 계획이 필요한 개인의 중요한 투자 프로젝트다. 허술하게 지을 수도 없고 아무나 쉽게 시작할 수도 없는 일입니다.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돌과 목재비와 인건비 등을 꼼꼼히 계산해야만 합니다. 근데 만약에 어떤 사람이요, 아, 나 내 포도원에 멋진 망대를 지을 거야, 이러고 동네방네 다 소문을 냈는데, 그리고 공사를 시작했는데 자금 부족으로 뼈대만 세우고 멈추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들이요, 아니 저 사람 저렇게 준비성이 없나? 저렇게 자기 재산 하나도 관리를 못해? 아이고 참, 시작하기 전에 계산도 안 해봤구만. 이렇게 조롱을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지점이 예수님 비유의 핵심입니다. 제자의 길은요, 하나님의 나라라는 극상품 포도원을 가꾸는 것처럼 아주 귀한 일이지만 그것을 위해서는 망대를 짓는 것과 같이 철저하게 비용 계산과 함께 전적인 헌신을 결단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감정적으로 그냥 무작정 따라서 시작했다가 중간에 포기하면 시작하지 않은 것만 못하게 조롱거리가 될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 즉 망대의 비유는요, 망대를 짓는 사람이 미리 예산을 계획하듯이 제자가 되려는 사람도 과연 이 길에 따른 대가를 치를 준비가 되어 있는지 신중하게 따져보라고 얘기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요, 그 수많은 무리가 그저 맹목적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것을 원치 않으셨습니다. 대신 그 길의 어려움을 알고도 끝까지 함께할 소수의 참된 제자를 찾으셨던 것이지요. 만약 각오 없이 시작했다가 중도에 포기한다면 이는 망대를 짓다 만 사람처럼 자신에게도 부끄러운 일이 되고 말지만 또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비유를 하시는데요. 이번에는 전쟁에 나가는 왕을 비유합니다. 근데 지금 상황이요, 자기 군의 군사는 10,000명이고요. 상대방이 2만 명입니다. 이런 절망적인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왕은 현명한 판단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길 수 없다고 판단이 되면 아직 적이 멀리 있을 때 사신을 보내서 화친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항복하고 평화 조약을 맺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이 비유는 제자도의 또 다른 측면입니다. 사실 제자의 길은요, 이 세상이라고 하는 아주 막강한 적과 싸우는 영적 전쟁입니다.
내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는 결코 이길 수 없는 싸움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너네 그 자신의 힘으로 제자의 길을 가고 세상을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느냐? 절대로. 너의 힘으로는 부족하다, 불가능하다. 만약 너희의 힘으로 이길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인정한다면 현명한 왕처럼 행동해라. 내 힘으로는 안 됩니다. 인정하고 완전히 항복하라는 얘기입니다. 누구에게요? 예수님에게요. 내 생각, 내 계획, 내 소유, 내 의지, 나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 즉 내 힘 빼고 예수님의 힘으로 살아야 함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 완전히 항복할 때 비로소 그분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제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비유까지 다 마치신 후에요, 예수님은 결론을 내려주십니다. 33절입니다. 이와 같이라는 결론의 접속사를 사용하시는데요. 누구든지 자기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이것이 바로 앞에 그 두 비유와 연결되는 최종 결론이거든요. 여러분들 혹시 이 본문 읽으시면서 마음이 불편하고 부담스럽지 않으셨습니까? 저는 처음에 그랬습니다. 초신자 때. 아니, 우리 예수님 너무 큰 걸 바라시는 거 아니야? 어떻게 다 버려? 너무하신데? 아, 그러면 진짜 제자 될 사람 몇 명이나 되겠어. 근데요, 죄송하지만 이건요, 제가 성경을 잘못 알고 있었던 제 무식의 소치였습니다. 제가 성경 구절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누가복음 5장 27절부터 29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나가사 레위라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28절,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는지라. 다음 절이 기가 막힙니다. 레위가 예수를 위하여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하니 세리와 다른 사람이 많이 함께 앉아있는지라. 어? 이상하지 않습니까? 모든 걸 다 버렸다는데 집은 안 버렸나? 그리고 잔치도 그냥 잔치가 아니고 큰 잔치인데, 아니 그 큰 잔치를 할 돈과 음식은 어디서 났지? 여러분 궁금하시지 않으셨나요? 전 너무 궁금했습니다. 성경이 거짓말할 일이 없는데 이게 무슨 말인가? 근데 성경에서 모든 것을 버린다는 표현은요, 우리가 알고 있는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서 내 전 재산이 빵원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성경에서 또 그 해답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4장 32절입니다. 사도행전 4장 32절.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여러분, 이것은요, 이 당시 이 사람들이 공산사회가 되었다는 뜻이 아닙니다. 모든 믿는 사람들이요, 다 청지기의 자세와 태도를 가졌다는 말입니다. 즉 재물은요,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 그러니까 그것을 공동체 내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눠줄 수 있었던 것이죠. 그게 바로 초대교회의 모습이었습니다. 즉 모든 것을 버린다는 표현은요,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고 하는 이가 하나도 없는 모습, 이것을 말합니다. 바로 이것이 모든 것을 버린 자의 모습입니다. 자기의 소유권을 주장하지 않고 나는 그저 청지기입니다. 이 자세입니다. 재물보다, 내가 가진 그 어떤 것보다 우리 주님이 가장 소중하고 내 인생의 가장 우선순위에 있는 그 자세가 바로 모든 것을 버리고의 자세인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은요, 내가 예수님 따르긴 하는데 그저 아, 정말 좋으신 분이야, 존경할 만한 분이야 이러고 따르고 있는지, 그러니까 팬클럽의 회원처럼 따르고 있는지, 아니면 내가 전심으로 내 인생을 다 걸어도 아깝지 않는, 그리고 목숨을 걸고서라도 그 제자의 길을 가고 싶은 그 마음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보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은요, 이 많은 사람들에게 가장 행복한 초대를 하고 계시지만 아무나 다 그 초대를 받을 수 없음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그 시대에도요, 예수님을 그저 팬으로 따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던 것이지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친히 이런 비유를 들어서까지 설명을 해주시면서 우리의 정체성, 제자가 되는 길의 그 실상을 조금은 파격적으로 설명을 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마지막에요, 우리의 정체성을 소금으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해주십니다. 34절 35절입니다.
여러분, 소금은요, 생존의 그 당시에는 필수품이었습니다. 우리 몸도요, 이 나트륨과 염소 이온이 필요하기 때문에 사실 소금은 우리 생명 유지에 꼭 필요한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래서 고대로부터 그 소금은요, 아주 중요한 귀중한 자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는 또 냉장 기술이 없으니까요, 고기와 생선을 보존하는 유일한 방법이 또 소금이었습니다. 그래서 장거리 무역과 군대 운영에도 필수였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그 로마 제국에서는요, 군인들에게 소금으로 월급을 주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소금은요, 종교적인 또 문화적인 의미도 있는데요. 정화와 그 보호의 상징으로 여겨졌고요. 또 유대교에서는 또 제물에 그 소금을 뿌리는 전통도 있었거든요. 이것은 헌신과 또 순결을 상징하기도 하고요. 그런데 그 당시에 그 고대 근동에서의 그 천연염은요, 불순물이 많아서 그 만약에 그 약간의 습기만 있어도 소금이 금방 맛을 잃고 무용지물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 본문 그 34절 35절에 이 맛을 잃은 소금은요, 바로 맛을 잃은 제자를 의미합니다. 즉 신앙의 형식은 있으나 헌신과 순종이 사라진 제자의 모습. 사실 이것이야말로 가장 추하고 보잘것없고 그래서 결국은 무용지물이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오늘 이 비유의 말씀을 하시면서 맛 잃은 소금을 비유하신 것은요, 예수님이 이 제자의 그 정체성과 그 제자도의 본질을 잃지 않기를 바라는 강력한 메시지였던 것이지요. 그래서 지금 우리도요, 그 예수님의 목소리, 그 메시지가 우리에게도 들려야 합니다. 지금 우리도 자신을 조용히 돌아보기로 합니다. 먼저 내 신앙의 본질을 한번 점검해 보기 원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따르는 삶에서 내가 그 소금의 그 영향력을 미치고 살아가고 있나? 직장, 내 가정, 또 어디 작은 공동체에서 정말로 그 예수님의 사랑과 진리로 살아가고 있는가? 지금 조용히 돌아보기 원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요. 우리는 모두 예수님의 그 행복한 초대에 선택된 사람들입니다. 이 시간 한번 재정비하시기를 권면합니다. 예수님 정말로 내 삶에서 가장 중요하신 분인가? 조용히 돌아보고 또 마음속으로 다시 한번 결단하고 다짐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권면합니다. 그리하여서 예수님의 가장 행복한 초대에 감사하며 우리가 그 길을 기꺼이 기쁘게 잘 가겠습니다. 이렇게 대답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이 시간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를 주님의 거룩한 말씀 앞에 불러주시고